안녕하세요. 실제 사용자분들의 리뷰를 기준으로 상품 구매에 도움이 될 만한 정보들을 제공드리고 있는 리정남입니다. 장단점 중심으로 짧게 정리했습니다. 오늘 알아볼 상품은 장우산입니다. 그럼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 위는 미치코런던 자동장우산입니다. 저렴이 장우산으로 디자인 귀엽고 열한 가지 색상 있고 막 쓰기 좋은 제품입니다. 사 위는 누누하나 자동장우산입니다. 디자인 만족도 높은 장우산으로 살만해서 튼튼하고 선물용으로 좋으며 디자인 깔끔합니다. 삼 위는 일상호감 캡커버 장우산입니다. 외출 잦은 분들께 좋은 제품으로 캡커버 있어서 물 안 떨어지고 살만해서 튼튼하고 디자인 깔끔합니다. 이 위는 그로비 특대형 장우산입니다. 대형 장우산으로 이 인까지 쓸 수 있고 자동 작동 가능하며 디자인 깔끔한 제품입니다. 일 위는 어리플 자동 장우산입니다. 가장 리뷰 좋은 장우산으로 기본에 충실한 제품이고 디자인 군더더기 없으며 자동 작동 가능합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구독과 좋아요 감사드리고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.